육 년 동안 두 남자가 개고생해서 만든 단위, 십팔 세기엔 사용하는 길이 단위가 전부 달랐습니다. 또 심지어 같은 단위라고 해도 길이가 달랐죠. 때문에 통일 단위를 만들고자 두 남자가 나섰는데 바로 들랑브르와 메생. 이들은 변하지 않는 단위를 만들기 위해 지구를 이용하고자 했습니다. 바로 북극점에서 적도까지 거리의 천만 분의 일을 길이 단위로 만드는 것이었죠. 하지만 이것을 줄자로 잴 수도 없고 이들은 머리를 써야 했는데요. 그리고 생각해낸 것이 프랑스 덩케르크에서 스페인 바르셀로나까지 거리를 걸어다니며 삼각 측량법으로 직접 측정해 이것을 바탕으로 지구의 크기를 계산하는 것이었습니다. 때문에 들랑브르가 로데즈에서 덩케르크까지, 메생이 바르셀로나까지 길이를 측정하기 시작했는데, 그러나 들랑브르는 프랑스 혁명으로 측량에 큰 어려움을 겪었고 메생은 측량 장비를 무기로 오인받아 체포까지 되었으며 풀려나 바르셀로나로 갔으나 스페인 프랑스 전쟁 때문에 억류되었고 측량 과정에서 계산 실수가 생겨 멘탈까지 나가버렸죠. 하지만 포기할 수 없었던 들랑브르는 메생의 데이터까지 정리하며 육 년 동안 돌아다녀 겨우 계산을 완료했고 그렇게 만든 단위가 바로 미터입니다.